뭐해? 요 설문조사하고 있어서 그런데 삼국지에서 아빠 제일 좋아하는 인물이 누구야? 아버지가 협찬으로 하는 말로 아버지한테 아빠 나 집 이사했으니까 하나 뭐 선물해줄 거 없어? 그냥 장난으로 얘기했다? 근데 아빠가 갑자기 계좌 불러봐. 그래서 깜짝 놀라가지고 아 계좌를 왜 불러? 아 불러봐 빨리. 알았어. 자, 그리고 내가 한마디 했어. 다시 돌려달라고 하면 안 돼? <laughs> 아니 무서운 거야. 아니 너무 많이 줘가지고 갑자기 돌려달라고 할까봐 줬다 뺐으면 너무 아프니까. 가족들은 방송하는 거 모르냐고? 보일지도 모르잖아.
아들이 이렇게 말하는 걸 들려줘야 하는데 과연 아버님이 뭐라 하실까?
그때 내 돈 주고 샀던 알파스캔 모니터에 패널이 날아가고 다리가 날아간 스카이림의 악몽. 리버우드에서 용 보고 너 취업 언제 하니? 아 용 잡아야 돼. 기다려봐. <laughs> 아 이것만 잡고. 취업도 중요한데 이 마을도 위험하거든? 그게 벌써 한 10년 전인가? 빠르다 세월.
아들, 잠깐 와봐. 핸드폰을 보여주며 내가 이런 걸 봤다.
그게 아버지가 삼국지를 좋아해서 유튜브에 삼국지 검색하다가 삼국지 토탈워 막 이런 거 가끔 이게 위에 뜰 거란 말이야.
무슨 일 하냐고 여쭤보시면 아마존이랑 전속 계약해서 일한다고 하고 구글한테 시주 받아서 공급 받고 있다고 하면 되겠다.
근데 목소리만 들리니까 아직까진 모를 거야. 아니 실제로 그렇게 얘기를 해요. 외국 기업이라고.
아버지, 내가 오늘.
이번 연도에 되게 걱정을 하신 게 너 재계약 했니? 저는 그 재계약을 어떤 시점으로 보냐면 블리즈컨을 갔다 안 갔다. <laughs> 내가 블리즈컨 갔으면은 재계약한 거야. 그러니까 트위치는 난 애초에 계약을 안 했으니까 블리즈컨 회사가 다 지원해줘서 가는 거 아니야. 그래서 미국 갈 때마다 너 이번에도 미국 가니? 그 회사랑 잘 되고 있는 거야? 원만한 관계를 맺고 있어.
결혼식에서 어떻게 하시려고 아직까지 말씀을 안 드려요. 결혼식 때 스트리머들, 지인들 와서 핸드폰 들고 촬영하는 거 보면 어리둥절 200배인데?
돈 썼다 해. <laughs>
그럼 아버님이 너 방송하니? 보다 왜 플레이를 이렇게 하니?
돈 주고 사람 썼다 해.
먼저 하시게 오늘 삼국지 해버립시다. 사람들은 누구나 훈수 본능이 최우선이지.
아 근데 나중 가면은 얘기해드려야지. 결혼식 때 전에는 얘기하려고요. 되도록이면 얘기를 할 때 아버지한테 넓게 알려져 있는 사람을 얘기하려고. 뭐 예를 들어 그러니까 병건이 형도 아빠 이거 이말년 작가님 알아? 그땐 작가님 붙여야 돼. 이말년 작가님 알아? 이말년 작가님이랑 같이 찍은 사진. <laughs> 그리고 잠깐만. 아빠 주호민 작가님 알아? 신과 함께 알지? 갓과 함께. 주호민 작가님과 함께한 프로그램. 이제 좀 안심이 돼? 내가 어떻게 이렇게 됐지 뭐야. 냉장고를 부탁해 알아? 아 그럼 김풍 작가님도 아시겠네? 잠깐만. 여기. 최근에 떠오르는 샛별 임세모님이라고 홍대를 들었다 놨다 하시는 분이 있어.
방송하는 거 알려주려고 하니까 이미 알고 있었다 이제야 말하는구나 하면 꿀잼.
기다려봐. 내 옆자리, 옆자리. 내가 옆자리야. 거의 홍대 아이유시거든?
잠실의 큰손, 탑급 웹툰 작가들, 치과 원장님이라니.
<laughs> 아빠 혹시 임플란트 할 일 있어? 지금 이분이 나비치과라고 압구정에 그 치과가 있고 성남에도 치과가 있으시거든?
내 판머가 진실보다 가치있기를.
아 그래? 아 이분은 누구시냐면 이분이 그 김종수님이야. 김종수라 그러면 알지? 아빠 그러면 <gasps> 말도 안 돼.
러너님이 오리지널 브론즈 아이언으로만 롤 대회 여신다는데 아이언 중이
김종수? 말도 안 돼.
와, 보자마자 그냥 알아.
옥냥이님은 생각 있으신가요?
누군데라고 말도 안 해. 그냥 말도 안 돼. 잠실 땅을 밟았는데 종수형 모른다? 말도 안 돼.
아버님께서 먼저 하신
우리 아빠는 진짜 삼국지 덕후야. 내가 보고 싶은 것 중에 하나가 병건이 형이랑 둘이 삼국지 얘기하는 거 듣고 싶어.
깍두기의 탈춤을 계에서는 거무주적 대스트리머의 아빠.
아빠 약간 매운맛이야.
아버님과의 삼국지 게임 합방을 볼 수 있는 그날까지 숨쉬겠습니다.
해드릴게요. 제가 40 되고 아버지가 그때는 칠순이시니까 아버지랑 이제 삼국지 합방 추진하겠습니다. 아버지 갑자기 보고 싶다 얘기하니까.
용원아, 너 곽사 좋아하니?
에? <laughs> 뭐지?
아버지는 위초고 중에 어디를 좋아하시나요?
촉나라요. 아버지 촉바예요. 누구를 제일 좋아하는지 모르겠어요. 안 그래도 오늘 아빠 생각나서 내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진씨가 한 뿔이라고. 그렇다면 진순이랑 어머 사람 그렇게 락한성 유튜브랑 트위치.
전화해서. 아, 전화 지금 해보자고? 뭐해? 요 설문조사하고 있어서 그런데 설문조사 그냥 이거 재밌는 거 컴퓨터 안에 삼국지에서 아빠 제일 좋아하는 인물이 누구야? 조자룡? 왜? 그냥 멋있어서? 아, 알았어. 나는 여기 등지라 적었거든. 아니 그냥 이거 뭔가 그 혈액형 테스트 같은 거야. 그래서 아빠는 뭔지 궁금했지. 뭐 그 나중에 카톡 캡처해서 보내줄게 이거. 아, 알았어. 어.
놀랍게도 저기 쓰인 말이 모두 사실이라고 한다.
헤헤. 아, 삼국지 심리 테스트가 있어요? 읽었다 아빠. 과연 답장을 어떻게 할까? <laughs> 완전 완전 좋아. 완전 만족했나봐 아빠. 역시 상산 조자룡인가 봐.
비댁의 아버님이 참 잔망스러우시군요.
아빠도 한잔망하지 굉장히. 효도 성공했다 오늘도. 아, 다행이다. 상산 조자룡은 인정이지.
아저씨 이번처럼 적당한 그림.
그 상산 조자룡은 근데 아빠답네요 되게. 아빠가 약간 조자룡 같은 상이긴 해. 누추한 옷을 입고 문 앞에서 이렇게 덜덜덜 떠는 분을 봤대. 근데 그분 딱 보자마자 어렸을 때야, 초등학생 때 집에 딱 들어가더니 라면 한 박스를 들고 그분께 그냥 드렸어.
이제 몇 분 뒤에 갑자기 얘 용원아 엄마는 누구란다 엄마는 뭐라고 나오는다 오면 레전드.
할머니가 깜짝 놀라가지고 너 지금 뭐 하는 거니? 이랬는데 이 사람이 너무 지금 추워 보이고 안 돼 보여가지고 불의를 보면 못 참는 그런 사람 있잖아요. 불의가 항상 있으면은 아 이거 못 참아. 그래갖고 내가 조마조마해. 그래서 아빠랑 같이 있으면은 제발 불의가 일어나지 않기를 좀 바라고 있죠. 아, 집에만 있는 게 나아 아빠는.
그런 돈이 오죽하셨으면 모니터를.
<laughs> 뭐 그게 불의였던 거야. 야, 너 취업 안 하니? 아, 욕만 잡고 <laughs>
아 그건 못 참지.
불의 온. 이게 불의여가지고 절대 못 참았어. 그거 유튜브 영상 없냐? 그거 유튜브 영상 찍었으면은 나 여기 없을걸? 내 무덤만 있을걸? 야, 그거를 혼나고 있는데 아빠 잠깐만 유튜브 각이거든? <laughs> 아파트 밖으로 던져진다.